자, 이 번이야. 다항식 이거가 계수가 모두 정수인 세 일 차식의 곱수로 인수분해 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물어보지. 자, 일단 여기는 삼 차식이니까 삼 차식을 인수분해한다는 거 뭐 해야 돼? 일단 뭐 조립제법 써야겠지? 이하고 A하고 이 에이 더하기 사, 이십사 조립제법을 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할 거는 다 더해서 맞지? 영이 되는지를 봐야 되지. 다 더해보면은 이 에이, 이 더하기 A, 음, 영 안 되지. 그 다음 건너뛰어서 합이 같나? 이 에이 더하기 육, 뭐 이거 아니지. 건너뛰어서 합도 안 같네. 그럼 이럴 때는 뭐 최고차항에, 최고차항 얼마? 이의 약수 맞지? 얼마? 이십사의 약수 에다가 풀마를 해서 저기 있는 앞에 있는 수를 찾을 거고, 이의 약수는 결과적으로 뭐가 돼 있어? 일하고 이, 이십사의 약수는 일, 이, 삼, 사, 육, 십이, 이십사 뭐 이렇게 있잖아. 팔도 있네. 아, 되게 많은데 대부분 그래도 양심 있으면 앞에 번에 있는 걸로 요렇게 아마 답을 줄 거야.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러면 후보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은 방금 해봤고 플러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마이너스 삼, 이런 것도 가끔 가면은 뭐 이분의 삼, 이분의 일 뭐 요 정도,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아마 여기 안에서 끝나지 않을까 생각은 해야 돼. 그래서 일단 해볼 후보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삼인데 다 지금 부호가 양이잖아. 그럼 마이너스를 하나 달고 나와야 영이 되겠지. 그래서 일단 마이너스 이를 한번 해볼게. 하면 이하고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팔. 어, 요거 a, a 사라진다. 그럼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되니까 영 되네. 음. 됐어? 따라서 우리 뭐 저기 있는 식이 x 더하기 이에 얼마? 이엑스의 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사의 x 더하기 십이가 될 거고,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 이제 물어보는 건 계수가 모두 정수인 세 일차식의 곱수로 맞지? 인수분해가 되도록 하는 걸 물어봐. 자, 일단 앞에는 계수가 정수가 다 됐잖아. 여기 일 차식은. 그럼 여기 있는 계수가 정수가 되려면 정수로 쪼개면 돼. 이라고 하는 건 일, 이가 가능하고, 십이라고 하는 건 어떻게 가능해? 일하고 십이, 이하고 육하고 삼하고 사하고 사하고 삼하고 육하고 이하고 십이하고 일, 맞지? 십이하고 일 이렇게 있는데 플러스니까 위에 풀, 풀로 다 되겠지? 그럼 풀, 풀만 있나? 마마도 있겠지? 그래서 하나 더 적어주면 돼. 일하고 이하고 맞지? 일하고 이에 대해서 일, 십이, 이하고 육하고 삼하고 사하고 사하고 삼하고 육하고 이하고 십이하고 일을 적는데 뭐 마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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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위에는 다 풀, 풀로 붙여주면 되지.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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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로 맞지? 그럼 이제 물어보는 거는 우리가 A 값이었잖아. 맞지? 정수 곱수는 정수 A 값. 따라서 여기 있는 A 값은 얘랑 얘랑 곱해서 그 둘을 더한 게 A 마이너스 사일 거니까 얘랑 얘랑 계산한 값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이럴 때는 위치, 즉 계산하는 과정을 조금 깔끔하게 적어두면 항상 편해.
자, 무슨 말이냐면 위에 있는 걸 인수분해 했고, 그럼 여기 밑에 있는 거는 이제 곱한 걸 한번 적어볼게. 곱한 걸 적으면 이가 되고, 맞지? 여기는 십이, 곱한 거는 사하고 육하고 육하고 위에 거 두 배 하면 되지. 육하고 사하고 팔하고 삼하고 그 다음 뭐 팔하고 삼하고 육, 십이하고 십이하고 그 다음에 이하고 그 다음 얼마? 이십사하고 일이 되네. 됐어? 얘네 값이 얘네 값이 우리가 뭐 방금 대각선으로 곱한 값이고, 그리고 얘네를 두 개 더한 게 가운데 값이잖아. 얘네를 두 개 더한 게 얼마야? 십사고 얼마? 두 개 더 합. 그치? 합은 얼마? 십이고 십이고 팔, 십일이고 십사고 이십오고. 근데 합에 대해서 합이 우리가 지금 뭐야? 이 합이 에이 마이너스 사잖아. 그럼 a 값은 합에다가 맞지? 합에다가 더하기 사를 해야 돼. 그럼 여기서 사 더하면 되지. 십팔이고 십사고 십사고 십삼이고 얼마? 여기는 사를 더하니까 어 사를 잘못 더했지? 사를 더해야 되는데 다시 사를, 사를 더하는 거지. 이를 더했다 맞지? 사를 더하면 우리가 뭐 여기는 십팔이고 십사고 십사고 십오고 십팔이고 이십구고 이렇게 a 값이 되겠네. 맞지? 근데 이 a 값들 중에 지금 포인트는 뭐냐면 얘하고 얘하고 겹치네. 그리고 또 얘하고 얘하고 겹치네. 따라서 여기서 되는 a 값의 후보들은 뭐냐면 십사, 십오 하고 또 뭐야? 십팔하고 이십구 이렇게 네 개가 나오네. 됐어? 자, 밑에도 똑같이 하면 되겠지? 위에랑 이렇게 구분을 해서 위에랑 구분을 해서 똑같이 해서 우리는 위에 있는 식에서 뭐 또 대각선으로 곱할 거고, 대각선으로 곱하면 위에 식만 두 배를 해주면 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이십사. 그리고 밑에는 그냥 적어주면 되지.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맞지? 그리고 필요했던 건 아까 뭐 여기서 얘네 둘을 구한 것에 대해서 합이 필요하지. 얘네 둘을 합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십일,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이십오. 그리고 이 합이 뭐였어? 아까는 에이 마이너스 사였지? 그럼 a라는 값은 얼마? 합에다가 사를 더하면 되지. 그럼 여기다 사를 더하면 얼마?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사를 더하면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십일 이렇게 되네. 즉 얘네가 a 값이라고. 됐어? 얘네가 a 값이니까 우리가 뭐 여기서 이 a 값에 대해서 같은 거랑 제껴버리면, 같은 거 같은 거 제껴버리면 될 수 있는 후보가 마이너스 육하고 마이너스 칠하고 마이너스 십하고 마이너스 이십일이 되겠네. 따라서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가 되어서 총 몇 개가 돼? 여덟 개가 되겠네. 됐어? 답은 이렇게 되는데 혹시나 하나 의문이 들 수는 있잖아. 우리가 지금 어떻게 했냐면 여기랑 지금 여기랑 여기랑 위아래로 뭐 일하고 십이로 했는데 여기도 일하고 이하고 여기도 일하고 이잖아. 그럼 얘네도 바꿀 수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어. 즉 이하고 일하고 맞지? 이하고 일로 바꿔서 일, 십이, 이, 육, 삼, 사, 사, 삼, 육, 이, 십이, 일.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로 하자. 마이너스로 이렇게.
얘도 가능한 거 아니야? 뒤에 거만 바꾸고 그냥 앞에 것도 바꿀 수 있지 않아? 근데 이 경우는 뭐냐면 일이랑 일 곱하고 이랑 십이랑 곱하잖아. 마이너스에. 그럼 여기서 봐봐. 일이랑 일 곱하고 이랑 일이랑 여기 여기, 여기 봐봐. 일이랑 일이랑 곱하고 이랑 십이랑 곱하는 이 케이스랑 밑에랑 똑같아. 그래서 오른쪽 하나만 이렇게 바꿔주면은 그게 왼쪽을 바꿔준 거랑 같은 케이스니까 굳이 왼쪽을 바꿀 생각은 안 해도 된다고. 됐어? 따라서 우린 뭐 밑에 있는 거는 요거는 안 해도 된다는 거. 따라서 뭐 오른쪽 하나만 바꾸면 됐었고 그 경우 뭐 위에 네 개, 밑에 네 개가 나와서 총 개수는 여덟 개가 된다고. 따라서 뭐 정수 A의 개수는 여덟 개. 따라서 답은 이 번. 됐나? 끝.